그림자 정부조차도 인류가 말없이 따르는 거에 놀라고 있어요. 그들이 목표로 하는 건이 비밀을 공공장소에 드러내는 거죠. 물론, 그 당시 저의 주장은 비웃음, 저주와 기각을 받았죠. 오래전 일이에요. 저에겐 최악이었죠. 이런 일이 실제로 벌어지기 전까지요. 사람들이 이제 알아차리기 시작했어요. 저의 이론이 사실이고 실제 상황인 거예요. 지금 돌아가는 상황과 사람들이 생각하는 상황 사이에 캐준 감격 틈이 있어요. 그 사이를 뛰어넘어야 할 대비 있어요. 최악의 상황들이 보여져야 미들이 하고 그걸 보더라도 거부할 수 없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지난 몇 달간 갑자기 저의 정보를 검색하기 시작했어요. 멋진 일이죠. David v n i k is an English conspiracy theorist. 정보 문의 해주신 누운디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빛이 됩니다.